제가 26년, 뭐 우리 김구라 선생보다는 조금 더 살았다고 할 수 있죠.
26년. 그렇죠. 제가 18년 살다가 이제.
네.
근데 결혼 생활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.
맞습니다.
장담하지 마세요.
저도 불안불안합니다.
그럼요. 항상 끊임없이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.
맞습니다.
제가 실패한 자로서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.
예, 예.
타산지석을 삼아서 우리 살아남아야 돼요.
네.
예, 일단은 좀, 예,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예. 제가 예능 프로그램은 처음인데 이거 잘 소화할지 걱정됩니다.
예. 아, 좀 이름을 좀 얘기해 주세요. 예. 예.
네, 저 다 아는 줄 알고.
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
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.
예.
예.
이재명입니다. 예, 잘 부탁드립니다.
예. 예, 어서 오십시오. 예.
결혼 생활 20.
예능 출연이 쉽지 않았을 텐데.
네, 진짜 처음에는 제가 안 한다고 그랬죠.
한 넉 달 정도 뭐 고사하셨다고.
뭐. 근데 기분 나쁜 거는 아니, 제가 대통령이 됐으면은 절대로 이런 거 요청을 안 했을 텐데 이걸 안 되는 걸 전제로 하는 거.
예.
아니, 물론 뭐 가능성이 크진 않지만 우리가 뭘 하고 있는데.
그러니까요. 아.
예, 했었고.